시청자 여러분, 바로 이곳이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특히 원삼면 일대는 자, 여기 십자가 모양 나와 있는 요 부분이 바로 원삼면 소재지입니다. 원삼 SK 하이닉스의 개발로 인해서 동쪽에 있는 동문, 서문, 그리고 밑에 남쪽에 있는 남문 쪽이 있는데, 여기 서문 쪽이 여기가 바로 면 소재지로서 원삼 SK 하이닉스 개발 산업단지의 직주락이라고 하는 가장 여기가 바로 쉬고 먹고 잘 수 있는 이 공간이 활성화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도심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 바로 여기입니다. 도심 공동화 현상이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도심 공동화 현상이라는 것은 도시가 발전하는 과정에서 도심 지역 인구가 줄어들고, 그러니까 원삼면 지역 이 면 소재지 인구가 줄어들고 그 대신에 이 원삼면 소재지 주변에 이쪽에 백암이라든지 또는 양지 쪽에 이런 주변의 그 대신 그 주변 도시 주변 지역으로 거주 인구가 늘어나는 그러한 현상을 우리는 도심 공동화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이 원삼면 일대가, 그러니까 원삼면 시내가 발전은커녕 지금 현재에 지가가 너무 상승돼 있고 건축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쪽에 짓고 있는 건물 원룸이 거의 지금 보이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아마 도심 공동화 현상이 일어날 조짐이 아주 뚜렷합니다. 그래서 원삼 주민들 또는 토지주들 또는 건축업자들도 여기를 잘 판단하셔서 원삼면이 발전하고 이러한 도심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많은 그런 주의를 해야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